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엄청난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자, 더원 파트너스 D&C배 우승상금 무려 천만 원입니다. 자, 월요일 첫 번째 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쪼갱 시작해! 자, 오늘의 일 번 타자, 자, 김현우 선수입니다. 우리 방송 해커 대회에서 우승을 했었던 엄청난 강타자죠. 자, 나이는 서른아홉 살이고요. 지금 진주에서 당구장을 운영 중, 운영 중이십니다. 자, 방송을 접하게 된 계기는 해커형 추천으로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대대구력은 이십 년 됐고 지금 사십 점을 치고요. 평균 에버리지 일 점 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좋아하는 선수는 프레드릭 구드롱을 좋아한다고 하고요. 자, 베스트 하이러는 무려 이십오 점이고, 자, 베스트 에버리지는 십 이닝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시합이 지금 이게 다섯 번째거든요. 그 중에 우승자 출신 김현우 선수, 그리고 여기 오태준 선수도 있죠. 그 우승하셨던 분들은 다 나오셨습니다. 이게 네 번째인가 다섯 번 정확하게는 저, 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앞돌려치기 짧게죠. 자, good shot. 짧아지나요? 짧아지나요? 맞았습니다. 스타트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이게 예선에는 일, 이 등이 본선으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삼 주차 때는 올라가셨던 분들, 어, 열여섯 명이서 또 네 개 조로 나눠서 또 그 중에 두 분이 또 올라가고 그 두 분이 그날 오 판 삼선승제로 쳐서 한 분이 올라가는 룰이고요. 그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올라가신 분이 금요일 날 모여서 서바이벌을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일, 이 등이 결승전을 치르는 방식입니다. 자, 힘 있나요? 엽! 맞았습니다. 야, 잘 굴러요. 잘 굴러. 잘 굴릅니다. 어, 예. 강동구 선수도 우승자 출신이죠. 그 또 한 분이 누구죠? 그 세 번밖에 안 했었나? 아, 떡입니다, 여러분. 프로즌이 돼가지고, 프로즌이 됐을 때는, 음, 저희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었죠. 음. 자, 프로즌이 되는 바람에 다음 공이 기가 막히게 섰어요. 어, 뿌리는 거지, 그치. 아, 이게 지금 뿌려서 시작했기 때문에, 어, 뿌려서 시작했기 때문에, 뿌려서, 뿌, 뿌리는 걸로 했었어요. 예, 순간 착각을 했었습니다. 이게 이제 초구를 놓고 치었으면은 초구 위치로, 그 지정된 위치로 가는 건데, 초구를 놓고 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땡큐 그래도 이십이 님 백 개 땡큐 쌉싸비오스. 쪼갱님 아아 해커형님 냉수요.
어, 그래. 레도야, 고마워. 강스야, 같이 한잔 할게. Thank you.
자, 잘 뿌렸습니다. 두께씨. 자, 옆돌려치기. 좋아요. 자, 초구부터 달리고 있는 김현우 선수입니다. 어, 이게 우승 상금이 천만 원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 컨디션스 조절스를 잘하고 와야 돼요. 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연습량이 안 받쳐주면은 이 막상 실전에서 잘 치려고 그러면 뭔가 어딘가 어색해가지고 팔이 잘 나가지가 않거든요. 그 팔을 잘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연습을 잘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선수분들한테 제가 이제 전화를 할 때, 옆, 어, 전화를 할 때, 어, 좀 연습 좀 많이 하고 나오라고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왜냐면, 어, 나와서 경기, 경기력이 좀 저조하게 나오면, 저 본인도 그렇지만은, 네,
질러사마님 열 개 쌉싸비오스. 아프리카는 엎질착 꿀잼 유튜브는 엄지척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음. 예, 감사합니다, 질러 형님. 다음 시합 때도 제가 또 이제 자신 있게 또 부를 수도 있고, 또 그런 게 또 있기 때문에, 공이 굉장히 자신 없는 모양, 모습이 보이면은 다음에 부르기에도 좀, 좀 애매해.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한 바퀴 도는 시간이 칠 분이 넘게 걸렸습니다. 자, 초구에 육 점을 쳤었던 김현우 선수 이 이닝째도 득점에 성공하고 다음 공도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이런 상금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이런. 하이런 상금이 있는데 이거는 그 또 여기 파트너스, 더원 파트너스 대표님께서 걸어주신 상금인데, 이 하이런 상금은 자, 삼 단 바리우스 노란 공을 치면서 생각보다, 생각보다 두께를 얇게 치고 회전력은 거의 지금 거는 무회전 정도만 주시고 치시면 저렇게 촘촘하게 내려가는 겁니다. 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유튜브 식구님들 엄지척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옆돌려치기입니다. 자, 옆돌려치기 치는데 일 적구가 일 맞고 이 맞고 이 뱅크 맞고 삼 뱅크, 여기서만 키스가 안 날 정도의 두께로 치는 건데 지금 거는 두께의 여유가 많이 보였기 때문에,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쉽게 키스를 뺄 수가 있던 겁니다.
Thank you. 그래도 이십이 님 백 개 thank you 쌉싸비오스. 우리 두께형님 스버가 부탁드려요.
자, 김현우 선수. 자, 이 공은 자, 노란 공 뒤돌려치기를 칠 수도 있고 빨간 공 옆돌려치기를 이쪽으로 치면서 앞으로 안 맞으면은 뒤로 칠 수도 있고 이쪽으로 칠 수도 있고. 자, 지금 이거는 오른쪽으로 치려고 하는 거고 일적구의 키스가 다이렉트로만 저렇게만 안 나면 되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안 맞으면은 이게 뒤로 맞는 옆돌려치기였는데 일적구 키스가 얘한테 다이렉트로만 안 맞는 두께로 자신있게 찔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두껍게 치니까 내 공이 너무 많이 끌리지도 않고 곡구도 안 나는 당점을 잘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대회전.
땡큐 정렬 십팔 님 열 개 쌉싸비오스.
Good shot. 정열님 육천육백오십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육천육백육십육 번째는 저희가 늘 해왔던 이벤트, 자, 포커 이벤트죠. 육포커 팬클럽이 됐을 때는 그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어, 팬가입 되신 분들 그 복고테큐 풀세트 이벤트가 있죠. 자, 원, 투. 좋습니다. 잘 쳤어요. 자, 힘배합이 오늘 기가 막힙니다. 김현우 선수. 힘배합이 맞기는 맞는데 각이 있냐 없냐를 봐야 돼요. 맞기는 맞아. 맞았습니다. 때 나올 수 있는 각이냐. 그게 부족할, 그, 그게 이제 부족해가지고 good shot.
자, 노란공. 자, 앞돌 가도 되고 뒤돌 얇게 가면서 오 뒤로 사나 오로 가겠죠. 일적구가 여기서 튀어나오기 전에 제공이 옵니다. 그러니까 일적구한테 타격을 조금만 주는 거예요. 어? 먼저 간다고? 오. 아, 팔 강 들어가면 쪼갱 챙겨주냐고? 쪼갱 챙겨주죠, 당연히. 자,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원, 투, 쓰리 쿠션. 그죠? 빠질 구멍 없죠, 여러분들. 코너만 가면 빠질 구멍 없죠. 코너 가고 요놈 요렇게 분리해놓고. 그죠? 자, 그, 자, 이번에는 자, 빨간 공으로 해결을, 해결, 해결을 해야 하는데, 어, 요렇게 밀면서 요렇게 원, 투 요렇게 비껴 뒤돌로 가겠죠. 들어온 자리는 한 오십짜리 되겠네요. 이 정도 오십. 그죠? 일적구 오십짜리. 어, 너무 긴데. 아, 포로 포로 그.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뚜리뱅크인데요. 이번에는 이쪽으로 치겠죠. 이쪽으로 치면 좀 맞아 있다고 보면 돼요. 오십보다는 조금 짧게 이 정도. 그죠? 그래서 코너에다 딱 박으면 뭐 여지 없는데, 이런 거는. 이런 거 나오면 속으로 기분 좋죠.
이기효님 스폰서 후원 땡큐 쌉싸비오스.
이기호님 스폰서 지역 호구님 감사합니다. 그런 공 놓치면 힘들긴 하는데, 자, 이거는 뭐 맞아 있다고 봐야죠, 여러분들. 재수 없으면 뭐 탱크? 없지 뭐. 거의 맞아 있지, 이런 공은. 선수들, 선수분들한테는. 옆돌기 나와요. 나오는데 좀 애매하다는 거지. 좀 애매하다는 거지. 자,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자, 길게 뽑죠. 완전 길게 뽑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 자, 그리고 나서 자, 빨간 콩으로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요렇게 분리해 놓는 거죠. 요렇게.
자, 한 번만 여기서 큐를 살짝 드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예, 삽질을 하는 거죠. 위로 살짝 삽질을 하는 거지. 그러면 공이 어떻게 돼? 끌리지, 이렇게요. 그죠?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살짝 위로 삽질을 한다. 자, 자, 그리고 노란 공이죠. 자, 이번에도 땡길 건데요. 이렇게 땡기죠. 일적구를 이리 보내는 거죠. 일적구를 이리 보내면서 가는데 이것도 귀찮다. 그러면 또 살짝 위로 삽질을 하는 거죠. 살짝 위로 삽질을 하는 거지. 와우, 두껍게 쳤어. 뒷방 뿅퉁. 그, 그, 와, 두껍게 쳤어, 저걸. 살벌하구만. 살벌해. 자, 그리고 뒤돌인데요. 이 사이로 빼겠죠. 이 사이로 빼면서 내 공은 원, 투, 쓰리인데요. 그죠? 자, 현재는 팔십칠, 팔십, 두 명이 뭐 거의 백 퍼센트 올라갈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제 나머지 일, 삼 번 오태준 선수하고 김종훈 선수가 과연 장타를 치면서 쫓아올 수 있을지. 시간은 삼십오 분 충분합니다. 아직. 아직 충분해요. 음. 큐를 들면은 좀 잘 끌리죠. 방금 같은, 아까 같은 배치에서는 큐를 살짝 들면은 잘 끌립니다. 자, 이번에도 자, 이렇게 얇게 치나요? 아니면 두껍게 치나요? 두껍게, 두껍게 치면서 뒤돌. 그, 좋아요. 자, 저희 선수 대회 때 오태준 선수도 우승했고요. 김현우 선수도 우승한 사람입니다. 세죠. 이, 오늘 월요일조가 셉니다, 생각보다. 근데 지금 양끼 형이 어, 지금 선전하고 있죠, 여기서. 이영재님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도 얇게 가겠죠? 이렇게 밀어내고 제공은 쓱쓱. Good. Good. 자, 자. 모르겠어요. 맞았는가 안 맞았는가. 본인이 들어가 버리니까 넘어가는 거죠, 뭐. 뭐라고? 삼겹살 내기 쳐가지고 십사만 원 나오고, 어제는 죽빵 오십 알 터지고. 하하, 어떡하냐, 뽀드롱아. 큐 팔어. 큐가, 큐가 그거였던데? 롱고니 거? 팔어. 그거 백, 백 한 오십 원 받을 것 같구만. 올란다, 올란다잖아, 올란다. 올란다 팔아, 올란다. 올란다. 자, 옆돌이죠? 아, 뒤돌이죠? 원, 투, 쓰리. 뒤돌입니다. 오늘, 오늘 와, 형이 알려줄게, 공 좀. 아직 안 쳤어요. 어제, 어제 못 쳤습니다. 어제 못 쳤어. 조만간에 칠 거예요.
자, 이렇게 가면서 제공은 일, 이, 삼. 뭐라고 어제 팔았다고 큐를? 진짜로 팔았어? 썬더 샀어? 썬더를 팔았어. 뭐야. 아무튼 와. 이따가 알려줄게 공. 이따 공 알려줄게 와. 감사원님 안녕하십니까? 자, 노란공. 노란공으로 여기를 쟀다. 이건 뭐다 여러분들? 뒤돌을 간다는 뜻인데 뒤돌. 그죠? 자, 일적구를 어디로 가냐? 일적구를 이리 가는 거는 조금 얇으니까 키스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빼는 거죠. 어, 그 초삼님 안녕하십니까? 일이님 안녕하세요. 지연마님 안녕하십니까? 자, 자, 이거. 하하, 이거, 이거, 오, 요렇게, 요렇게 삼 단을 갈 건지, 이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한데요. 삼 단이. 어, 바로 나오네. 바로 나오는 공이었어? 그, 자, 자, 앞돌 갈 수도 있고요. 옆돌 갈 수도 있는데 옆돌은 굉장히 디테일해야 하고요. 그래서 앞돌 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닥치고 세면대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비껴 뒤돌 좋아요. 그, 아, 노래는 두성으로 부른다고요? 투성, 가성, 뭐 진성 뭐 다 있죠. 그때그때 틀리겠지. 당구도 여러분들 스트로크 다 틀리듯이 뭐 그거 다 틀리겠지. 예. 그걸 다 쓸 줄 아는 게 고수죠. 그, 자, 뒤돌 갑니다. 뒤돌 포쿠션으로, 뒤돌 포쿠션으로. 일적구는 뭐 이렇게 태워도 돼요. 이렇게 태워도 포지션이고요. 너무 장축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귀찮은데 눌러줬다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귀찮은데요. 여러분들이 눌러줬으니까, 그죠? 저도 귀찮으니까 공설명 할게요. 귀찮은데 불구하고. 여러분들도 눌러줬으니까 저도 공설명 할게요. 네, 서로 give and take 아니겠습니까? 아니, 어제 소고기빵 안 쳤어. 조만간에 할 거야. 대표님하고 조만간에 소고기빵 할 거야. 기다려봐. 아, 근데 잘 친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십칠 점 짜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지금 모르겠어. 치긴 쳐야 하는데. 그 아마도 이번 주에 하지 않을까. 이번 주에 하지 않을까 싶어. 자, 그리고 노란 공이죠. 자, 그죠? 루갈님 감사합니다. 루갈님 말해줘가지고 이백 분이나 눌렀네. 감사합니다, 루갈님. 이렇게 치는 거죠. 자, 아, 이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 그, 자, 삼십육 초 남았는데요. 어, 여기서 시간 끌면서 치면 경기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경기가 여러분들 마무리가 됐어요.